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거두리에 있는 임야입니다. 감정가가 십일억이 넘고 이번 입찰가 백 퍼센트인 십일억 오천삼백십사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이 위치한 거두리 임야는 대룡산 자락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춘천 쪽으로 바라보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주변에 카페들도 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단지 아쉬운 건 본건까지 올라가는 길이 좁고 꺾이는 코너 골목도 좀 급하게 꺾이고 해서 올라올 때 좀 불편한 점이 있네요. 이쪽 도로가 시멘트 도로로 많이 되어 있는데 지금 바닥에 상하수도 설비를 위해 시에서 곧 공사가 시작될 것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공사가 다 끝나면 좀 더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총 다섯 필지로 되어 있는데 다행히 그 필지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반듯하게 사각형 비슷하게 되어 있어서 토지 모양은 좋습니다. 본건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하천이 있는데 그 구거 위로 다리가 설치되어 있고 그 넘어서 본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길가에서부터 필지가 있기에 건축을 위한 허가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토목공사를 하다 멈춘 산 이십칠 다시 이 필지가 있고 그 앞으로는 개발이 안 된, 그래서 소나무와 전나무 등이 많이 자라고 있어서 앞 경치를 좀 가리는 느낌이 있는데 나중에 주택단지를 조성한다면 이것도 좀 산지전용 허가를 받고 토목공사로 개발을 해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주변이 전원주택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전망도 좋고 해서 그런 주택단지 용도로 사용하실 분이 낙찰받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감정가 백 퍼센트 감정가이기 때문에 이번 말고 다음이나 다다음에 기회 봐서 입찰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오칠이 임야입니다. 감정가가 십일억 오천삼백십사만 원이고요. 이번 입찰가 백 퍼센트 그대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이천칠백사십이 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월요일 열 시이고요. 주의사항 잘 체크해 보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근저당과 지상권 설정되어 있고 가등기, 근저당권, 가압류 등 특별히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모두 말소되는 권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대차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임대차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본건이 위치한 이쪽에 위치한 곳이고요. 이 주변의 시세를 보시게 되면 이 길가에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길가 접도가 좋다고 본다면 어, 최근에 이십일 년에 평당 팔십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이십일 년에 팔십육만 원에 거래된 내역도 있습니다. 이 삼십칠만 원은 좀 안쪽이라 요거랑은 좀 다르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십팔 년에도 삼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지금 본건이 이 위치에 있고 감정가가 사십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는 거 보면 지금 감정가 자체로도 큰 무리는 없어 보이는데 단지 여기서 한 번이나 두 번 더 유찰이 된다면 평당 이십만 원, 삼십만 원에 거래되는 가격이라고 본다면 그때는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건이 위치한 곳이고요. 이 시멘트 도로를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 부분이 구거가 있는데 이 구거를 지날 수 있는 다리가 만들어져 있고 요쪽이 필지가 있고 요 앞쪽으로 요 소나무와 전나무가 있는 이 필지까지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 요 필지도 포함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쭉 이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건축 허가라든가 그런 쪽에서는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단지 도, 들어오시는 길이 좀 좁은 길이라 시골길이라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이쪽에서 바라보는 춘천시 전경이 아주 멋지기 때문에 이 드론 촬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변에도 전원주택들이 좀씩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계속 하나씩 추가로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이쪽이 개발이 된다면 경치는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동내면 거두리 산 이십칠 다시 일 외필지 다섯 필지고요. 저 앞으로 보이는 춘천 시내 구봉산 방향으로 멀리까지 잘 보이는데 이 춘천 시내를 전반적으로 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 위쪽으로는 대룡산이 있는데 대룡산에서 내려오는 그 입구 쪽에 있는 곳이라 좀 지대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는 경치가 멀리까지 보이는 그런 곳이고요. 이 주변이 그렇다 보니까 시골 농가와 전원주택 단지들이 좀 몰려 있는 곳이고, 도청 소재지 이전이 소식이 있는 곳이 이 옆쪽으로 있는 곳입니다. 저 앞쪽으로 작은 길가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길이 좀 좁아서, 그리고 좀 농가를 지나는 길이 좀 좁다 보니까 들어오는 길은 좀 불편할 수 있는데, 하여튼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 위로도 주택들이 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한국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위쪽에도 집이 있고 이 옆쪽으로도 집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본건이 위치한 임야는 이 앞쪽으로 그 어떻게 보면 하천을 건너는 곳이기 때문에 맹지가 될 수 있었던 곳인데, 이렇게 다리를 놓아서 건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 이 아래쪽으로는 지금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본건 다리를 지나서 있는 이번 물건이 되겠습니다. 소나무인지 잣나무인지 좀 많이 있는데 잣나무하고 소나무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군락을 이루고 있고요. 이 안쪽으로 해서 이번 물건, 본 물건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임야 중간쯤에 있어서 앞뒤로 이런 큰 나무들이 있어서 프라이버시 보호와 그런 느낌을 좀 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좀 높게끔 되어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입구 쪽 저 방향에서 일 단 돌무더기 있는데 일 단, 그리고 요쪽 중간 이 단이 될 것 같고요. 요 위쪽으로 삼 단, 그렇게 조금씩은 나눠져 있는 것 같네요. 좀 마사토 재질하고 그런 재질의 흙이 있는 것 같고, 풀들이 좀 많이 자라 있는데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산을 깎아낸 이 경사도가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뭔가 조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요즘 장마 기간이라 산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그런 것들이 좀 바닥에 고여 있고 그런 모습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춘천 전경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어서 이 꼭대기 삼 층에 있는 위치에서 보면 춘천 시내가 보이는 모습이 참 예쁘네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이쪽으로는 다 소나무나 잣나무 그런 것들이 둘러싸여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지금 공간적으로 삼 단 형성이 되어 있는 이곳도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고 이 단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아래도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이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좀 잘 토지를 잘 계획하고 건축을 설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일 단, 이 단, 삼 단 그 경사진 곳에 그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는 그 공간이 그렇게 넓게 넓게씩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짓거나 그러기에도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니면 이것을 다 전체적인 것을 다 평탄화 해 가지고 어, 전체적인 것을 이용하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으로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건축을 하거나 하기에는 적당한 용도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산 아래에 있는 그런 형태이고요. 이 위쪽에서도 지금 강아지 소리와 그런 것이 들리는 거 보면 위에도 주택이 있어서, 지금 보시면 위에도 저렇게 주택이 있어서 전원주택 단지로, 단지까지는 아니지만 전원주택들이 한두 개씩 이렇게 쭉 올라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별장으로 사용하는 그런 곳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일단 다리 폭은 이 정도면은 사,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넓게, 다리 폭은 충분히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물이 내려오는 그런 하수 처리, 계곡물 하수 처리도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물이 쭉 흐르게 계곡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